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보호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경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주님께로 피하오니 저들을 받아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저희들이 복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늘 저희들 앞에 계시며 저희들이 우편에 계셔서 저희들이 요동치 않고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인 줄 알고 주님께 드리는 저희들이 감사와 찬송을 받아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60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301장입니다. 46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3절 주님 다시 뵈올 날이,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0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9면 시편 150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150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을 좇아 찬양할지어다. 나팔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큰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이 12월 30일이죠. 우리 중고등부 수양회에 나가 있던 자녀들이 수양회를 마치고 오늘 돌아오는 날입니다. 어제 노인희 장로님, 김은 장로님이 수양관에 방문을 하셨는데 우리 자녀들이 너무 은혜 가운데 뛰어놀고 또 안전하게 또 즐겁게 수양회를 통해서 은혜 받는 모습을 보고 오시고 사진과 동영상을 보내오셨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변화되고 그리고 무사히 오늘 돌아올 수 있도록, 다행히 눈비가 예보되지 않아서 너무 다행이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는 찬송의 권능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해 보았죠. 찬송에는 권능이 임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그 찬송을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찬송하는 자의 심령 속에 권능을 부어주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싸우는 영적인 싸움에서 두 개의 막대한 무기를, 병기를 주셨는데 그 두 병기가 뭐예요? 바로 찬송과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시편 149편 6절에서 발견하였어요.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존영의 뜻은 high praises, 하나님께 드리는 높은 찬양을 말하는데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두 날 가진 칼은 물론 양날의 검, 성령의 검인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찬송과 말씀을 주셨다. 그래서 그것을 쓰며 살아가는 자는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라. 찬송이 강력이고 말씀이 강력입니다. 모든 이론을 파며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니. 그것이 승리 비결이에요. 우리가 찬송 부르고 말씀 묵상하고 살다 보면 우리 생각이 그리스도께 복종케 되고, 우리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 감정도 우리 의지도 다 그리스도께 복종케 되는 것이 영적인 삶에서의 승리 비결인데, 그것이 어떻게 주어지는가? 찬송과 말씀을 통해서 주어진다. 그런데 여러분, 찬송이 쉽지 않습니다. 찬송을 늘 하며 찬송 생활을 건강하게 지속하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요즘 세태는 더 그러한 것 같습니다. 찬송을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 노래가 사라진 하나님의 백성들, 찬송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능도 부어주시고 은혜와 축복도 부어주려 하시는데 찬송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또 찬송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한 주간의 생활을 돌아보세요. 언제 찬송을 했었는가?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최소한 하루에 한 번은 찬송하죠. 언제 찬송합니까? 새벽기도 나와서 찬송하지 않습니까? 비록 한 곡이지만 하루에 꼭 한 장, 찬송가 한 장을 부르죠. 집에 돌아가서 가정에서, 집에서 늘 찬송하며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을 거예요. 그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한 주간의 생활 속에 새벽 기도를 사정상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언제 찬송을 하게 되는가? 주일날 찬송하지 않습니까? 주일날 찬송을 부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성가대나 특송을 통해서 듣기도 하고, 최소한 우리가 세 번 주일 예배에 참석하면 찬송을 부릅니다. 찬송가 중에서 두 곡과 그리고 복음성가 중에 한 곡, 여기에 모인 우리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이 찬송을 우리가 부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주일의 생활 속에서 찬송을 부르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찬송을 통해서 권능을 부어주시고 찬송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려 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찬송 생활이 풍성해질 수가 있을까? 우리 심령과 가정과 교회 속에 찬송의 물결이 흘러나올 수가 있을까?
두 가지를 이 아침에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성소에서 찬양하라. 1절에 나온 말씀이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성소가 어디예요? 성전. 구약 시대에는 예루살렘 성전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어디가 성소입니까? 어디가 성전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교회가 바로 성전입니다. 그래서 주의 집에 들어오면 찬송을 하게 돼요. 그리고 주의 집에 들어와 찬송을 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하는 성경의 선언입니다. 시편 84편 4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저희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세상에 많은 공간들이 있지만 주의 집, 주의 성전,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다 보니까 찬송거리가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나의 간구에 대한 기도응답, 그런 내 생활 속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서 찬송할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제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주의 성소, 주의 전에 나오는 것을 즐거워하세요. 주의 집에 들어오게 되면 찬송이 나옵니다. 너무 마음이 클클하고 여러 가지 세상 일로 인해서 마음이 산란해가지고 찬송할 마음이 없다가도 교회 다른 성도들과 함께 모이게 되면 찬송할 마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새벽 예배 때 찬송드리고 주일 예배 때 찬송드리고 주의 집에 들어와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그래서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나이다. 자기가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평생 소원이 한 가지가 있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다윗의 소원이 뭘까요? 평생 이거 한 가지 제가 바라고 삽니다 라는 다윗의 소원이 시편 27편 4절에 나옵니다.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겠다. 한 가지 기도 제목이 뭡니까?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며 앙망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제가 평생 한 가지 하나님께 아뢰는 저희 소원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청했던 한 가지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와서 주의 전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경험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앙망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모든 은총과 축복들을 기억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뵙고자 하는 갈망을 갖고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찬송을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가 부르는 찬송을 통하여 그 심령에 권능을 부어주신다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찬송을 부르지 않는 세대, 찬송을 잃어버린 이 시대 속에서 어떻게 찬송을 다시 부를 수가 있는가? 첫째로 성소에서 찬양하라. 둘째로 찬송가를 활용하라 하는 것입니다. 안이숙 여사가 일제 신사참배 반대로 인해서 핍박을 받고 이제 감옥에 갇힐 전망이 생겼을 때 그분이 감옥에는 성경 찬송, 일제시대는 너무 혹독해서 성경 찬송가도 못 보게 했으니까 감옥에 반드시 핍박을 받아서 감옥에 갈 것이다 예상을 하고 성경을 암송하기 시작했어요. 몇 장 암송했냐면 100장을 암송했답니다. 성경 100장 암송이 정말 쉬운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찬송가를 또 암송을 했대요. 찬송가를 150장을 암송을 했답니다. 그래서 6년 동안 평양 형무소에서 갇혀 있을 때 늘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가 있었다. 왜? 마음속에 100장의 성경 말씀하고 150장의 찬송가 가사가 마음속에 간직되어 있으니 언제 어디서나 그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가 있었다. 거기에서 그가 끝까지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승리할 수 있었던 힘이 그 찬송과 말씀을 통해서 그에게 주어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요즘은 디지털 시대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성경도 안 가지고 다니지만 찬송가도 물론 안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다 화면에 성경 말씀도 나오고 찬송가도 나오다 보니까 성경 찬송을 지참하고 다니지 않는 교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해가 되는 것인데 디지털 시대니까 모든 게 다 보여주고 주어지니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찬송가를 가까이 하지 않게 됩니다. 찬송가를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자기가 찬송을 하고 싶어도 뭐 곡조는 흥얼댈 수 있지만 가사가 없으니까, 가사가 기억이 나지 않으니까 찬송이 이어지질 못해요. 세상 노래도 가라오케, 자막에 가사가 나와야 신나게 부를 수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싶은데 가사가 없으니까 찬송을 부르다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를 활용하세요. 복음성가, CCM 많은 새로운 곡들이 있지만 여전히 정말 은혜로운 것은 찬송가 가사입니다. 수백 년 동안 크리스찬들이 경험 속에 말씀과 은혜가 녹아 들어간 찬송가 가사. 제 친구 중에 한 사람은 찬송가를 부를 힘조차 없을 때는 찬송가를 펼쳐서 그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을 읽으며 묵상을 한대요. 그래서 은혜를 받는다는 거예요. 어떤 성경 말씀이 단단한 식물이 돼서 말씀이 잘 안 들어올 때 찬송가는 쉽습니다. 성경 말씀보다 훨씬 더 은혜로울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찬송을 부를 힘은 없고 찬송가를 펼쳐놓고 그 가사 한 줄 한 줄을 읽어 나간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를 많이 활용하세요. 제가 찬송가를 활용하다가 크게 은혜 받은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우리 찬송가에도 나와 있는 아이작 와츠의 옛부터 도움되시고 라는 찬송의 마지막 부분, 거기에 하나님을 Our Eternal Home 이라고 아이작 와츠는 작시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집이시다. Our Eternal Home. 표현은 아이작 와츠의 것이지만 의미는 성경에서 나오는 거죠. 성경 어디에 나옵니까? 하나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 우리 거처가 되셨나이다. 거처가 뭐예요? 집 아닙니까? Our dwelling place. 우리가 사는 거처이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희 처소가 되시니 그 영원하신 팔이 네 아래 있도다. 하나님이 우리 영원한 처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지었은즉 너희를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이사야의 말씀인데 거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신다, 품어주신다. 우리 하나님이 품에 안기는 것, 하나님 우리의 이터널 홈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은혜를 받지만 찬송가 가사를 묵상하다가 정말 은혜를 받기도 합니다. 디지털 시대 사람들이 아날로그를 활용하면 아주 구시대적이고 케케묵은 것처럼 생각하지만 디지털은 안정성이 없어요. 스크린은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아날로그의 찬송가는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사라지지 않아요. 찬송가를 가지고 있으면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첫째로 성소에서 찬양하라. 둘째로 찬송가를 활용하라. 찬송가를 스마트폰에 집어넣어서 그 가사를 언제든지 꺼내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좀 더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늘 내가 펼치기만 하면 볼 수 있는 찬송가 가사를 접하고 그것이 있어야 내 찬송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우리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는 강력이라. 찬송의 강력, 말씀의 강력을 힘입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성소에서 찬양하고 또 찬송가를 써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찬송 생활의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성이 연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샬롬교회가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페루의 최갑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저희들 앞에 계시고 저희들 우편에 계신 우리 좋으신 하나님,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하신 말씀대로 저희들의 생활 속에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와 동행해 주신 하나님 앞에 늘 찬송 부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소에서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찬송가를 써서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들의 찬송이 끊이지 않고 저희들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 속에 찬송의 물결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